오늘 할 게임은 Garten of Banban Reincarnated 이라는 해외 인디 공포게임이고요. 게임의 내용은 반반 유치원의 팬게임이라고 합니다. 정식 버전은 아니고 이제 팬게임 형식으로 만들었는데 해외에서는 평이 꽤 괜찮아서 가져오게 됐고요. 그래서 이제 캐릭터들은 좀 비슷하면서도 약간 좀 다른 그런 느낌으로 제작이 돼 있다고 해요. 어떤 게임일지 플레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 상호작용 2키. 오, 밖에 배경 좋은데. <laughs> 아씨, 야, 뭐야. 다 작살이 났네. 아, 약간 비슷하면서도 조금 다르게 났네. You can do it. If you can dream. 아, 근데 그래픽 괜찮게 만들어놨네. 뭐 여러 개 조금 비슷하면서도 조금 달라. 아, Flashlight. 어, 카드. 카드. 어우, shit. 이건 넘어갈게요. <laughs> 휘갈겨 쓴 거는 내가 읽지 못해. 카드 얻었으니까 여기를 열까? Nice. 어, 드론. 열쇠 있다. 열쇠. 드론. 드론 조정 못하네? 뭐 수리 의뢰서 드론이 뭐 멈췄다고 써있네요. 어디다 보냈지만은 뭐 작동을 멈췄대요. 직원의 뭐 서신이 써있는 내용이고 뭐 별건 아니네요. 문 열 수 있나? 아, 열 수 있다. 저 뭐냐? 저 뭐 있는 거 아니야? 야, 이거 반반처럼 이거 새 있네. 오필리아. 이 설마 얘야? <laughs> 설마 얘야? 아까 털 다 뽑힌 것 같던데? 피가 있다. 아, 깜짝이야, 뭐야? 뛸 수 있다고? 아, 앉을 수도 있네. 우와. 느낌 되게 있네? 알 있다.
오필리아 계란을 뭐 6개를 넣으래요. 음악 어디서 나오는 거야? 아! 여기 하나 있다. 여기 하나 있고. 음악 귀에 막 때려박히는 거 실화니? 아, 여기 하나 있다. 노래 끝나면 죽을 것 같다고? 4개. 여기 들어가야 되나 보다. 근데 잘 만들었다 진짜. Oh shit. P. 아, 저기 끝에 뭐가 <laughs> 빛나는데? <laughs> 뭐가 빛나는데? 눈 아니야 저거? <laughs> 와, Pretty bird. 얘 어디 갔냐? 야, 어디 갔어? <laughs> 어이없네. 여기에도 뭐 있나? 이렇게 미끄럼틀로 지나가게 하는 거는 뭔가 색다르네. 어씨, 뭐야 저거. 눈이 있냐? 어? 알. 눈을 그려놨어. 어? 어씨, 깜짝이야. <laughs> Bird. 아까 그 새 그림 그려놨네. 여길로 나가는 거지? <laughs> 갑자기 음악 씨 밝은 거 보소?
응? 키. 키어듬. 키 어디다 써야 돼? 아, 이 룰이 있었네? 룰. Not running. 뭐, 뛰면 안 되고, 신발 안 되고, <laughs> 맨발 안 되고, 맨발 필요한 경우 양말을 교사한테 얘기해래. 오랫동안 파이프에 있었다면은 선생님과 확인을 하래. 제한된 장소에 가지 말고, 소리 지르지 말고, 싸움하지 말고, 바닥에 똥 싸지 말고, 재밌게 보내길. 오필리아 버드를 만날 땐 친구를 데려와라는 것 같아요. 10번은 지워져 있네? 오필리아 네스트. 이것도 똑같이 해놨네. 다 치울 수 있어? 와우. 뭐야. 아, 수업에 필요한 내용들을 써놨네. 응? 뭐야? 아, 드라이버. 여기는 못 가는 것 같고, 드라이버로 아까 저렇게 지금 저기 열린 것처럼 여기 문을 여는 게 아닐까? 어우, 천재. 지니어스 보소. 음악 끝났다. 오씨, 뭐야? 아! 깜짝이야. 뭐야? 뭐야? 어, 스케일 보소? 어떻게 가? 아, 저기 건너가야 되나 보다. 씨, 뭐야. 점프해서 넘어가야 되나봐. 점프할 수 있지. 지금! 지금! 뭐야. 둥지 확장을 하겠대요. 확장은 지금까지 성공적이었고, 야구장 작업하기 전에 새로운 놀이터 배관을 설치하고 있다. 아무튼 그렇게 써있네요. 아, 때때로는 여기서 아무것도 질문하지 않겠다는 게 더 낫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래서 나는 그냥 내 일을 하고 입을 다물고 집에 갈 거다. 뭐 이렇게 써있네요. 뭐 딱히 스토리가 중요한 부분은 아니니까 여기서. 어차피 팬게임이기 때문에.
여기다. 열어. 약간 양쪽인데 지금? 오른쪽으로 가볼게요. 오른쪽. 아, 만나서 오는 건가 보다. 아이씨, 뭐야? 아이, 뭐야, 아이씨! 아씨! 아, 지금 그지같이 생긴 게 뭐야? 아, 잠깐만. 아, 깜짝이야. 아, 야, 갑자기 오면 어떡해. 이거 없네. 아, 뭐 여기서부터야. 아. 지금. 너무 쉽고. 너무 신나게 오네. 둠칫둠칫 오는 거 킹받네. 근데 반반 팬게임인데 되게 잘 만들었다. 아, 근데 나 앉아있는데 갑자기 튀어나오니까. 아, 잠깐만. 여기 이거 뭔가 틴트로 써있다. 여기로 가자. Who are you? 어, 도어. 도어 여기? 아, 잠깐만, 뭐야? 어? 뭐야 저거? 뭐야? 아! 반반 원처럼 만들었네. 그 반반 마지막에 막 부시면서 끝나잖아요. 유튜브 채널에서 게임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확인을 하래. 저는 이거 보긴 봤어요. 일주일 만에 만들었대요. 퀄리티가 좋다. 그래도 능력자가 만들었다. 게임 재밌었고요. 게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